처음 네 얘기 들었을 때 정말 난 내 귀를 의심했어. 아니라고 부정하고 싶었고 도저히 받아들이기 쉽지 않았다. 그래서 너한테 모진 말도 하고 상처도 입히고. 시간이 지나면서 대체 내가 왜 그랬을까 많이 생각해봤다. 아빠 네가 남들과 같이 평범하게 살아주길 바라는 보통의 아빠들의 마음이었던 거야.
알아요. 무슨 말씀이신지.
그땐 그런 나나 네 엄마의 마음이 너한테 어떤 상처를 줬을지 생각할 겨를조차 없었어. 게다가 서우가 네 아이까지 가진 상황이고 보니 내가 지금보다 더 성숙한 인간이었더라면 널 제일 먼저 들여다보고 이해해 줬겠지만 안타깝게도 아버진 아직 그렇게 성숙한 인간이 아니야. 사과하마. 아버지가 그때 했던 모진 말들, 너에게 준 상처들. 아무리 부모라도 너한테 그런 폭력을 휘두른 건 잘못이었어. 말로든 심정적으로든.
아니에요. 그런 말씀 마세요. 아버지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러실 수밖에 없었을 거니까 사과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직도 아버진 널 지지하거나 응원까진 할 수 없어. 훗날에 그렇게까지 될지 어떨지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지만 어쨌든 지금은 네 입장을 존중하는 정도야. 부모의 부속품이 아닌 한 인간으로서의 널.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래도 너한테 고마운 건 네가 아빠 역할을 다 하고 네 아기를 함께 키우기로 했다는 거. 그건 정말 고맙다.
서우한테도 부모님께도 절대 실망 안 시키도록 아빠 노릇 잘할게요.
그래, 그래야지. 참, 아빠 내일 중국으로 떠난다.
예? 갑자기 왜요?
너무 같은 자리에 오래 앉아 있었잖아. 아버지도 뭔가 새로운 도약이 필요해서.
어머니는요? 어머니도 같이 떠나시는 거예요?
아니야, 네 엄마는 여기 그대로 있을 거야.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나오마. 네 엄마 좀 잘 부탁한다. 응?
예, 그럴게요, 아버지. 건강 조심하시고요.
자.